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하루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오늘은 조금 신기한 게 있어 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Glock 27 Gen 3고요. 40 구경이거든요. 40 Smith & Wesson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용 문양이 그려져 있어요. 근데 요거 보면 용에 이게 한국 건지 아니면 중국 스타일의 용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아마 전문가들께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문양이, 용이 문양이 돼 있는 게 있어 가지고 저 단골 손님이 이걸 샀거든요. 제가 주문해서 이제 그 서류 정리 중이고요. 오늘 이제 delivery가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서류를 보냈고 지금 이제 기다리는 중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또 이렇게 좀 녹슨 것처럼 이런 식으로 뭐 사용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요게 지금 두 번째 보는 총이에요. 예전에 제가 지금 깜빡하고 그거는 소개를 안 했었는데 손님이 산 거 그 6 Hour P365에 이렇게 이제 달아 묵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된 게 있더라고요. 요즘 이게 아마 유행하나 봐요. 요 색깔에다가 여기 지금 달아 먹은 것처럼 이렇게 표시가 있잖아요. 그죠? 여기도 그렇고 요런 데도 그렇고 요런 식으로 아마 만드는 것 같아요. 요즘 여기도 지금 탄창에도 이렇게 달아 먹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. 자, 요거 이제 대충 소개하자면요. 이게 전장이 6.3인치예요. 16cm. 그 다음에 총열이기는 3.43인치, 그러니까 8.8cm예요. 그리고 무게는 18.95온스고 589.5g. 그리고 탄창에는 요게 지금 10발이 장전돼요. 뭐야? 왜 잘 안 빠져? 요 지금 10발이 장전되거든요. 보통 그 Glock 27은 9발 장전되거든요. 요렇게. 그런데 아마 요게 익스텐션 요거 때문에 그런지 10발이 장전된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 안 넣어봐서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그 서류상에는 보면은 10발이 장전된다 그래요. 그리고 이게 신품이 그 모든 이제 그러니까 판매세 포함해서 택배비하고 뭐 이런 거 또 이제 서류 정리하는 FFL fee하고 하니까 이게 700달러 치였어요. 그러니까 일반 그 Glock 27보다는 조금 비싸요. 대신에 요 이제 그립이 조금 좋고요. 요게 이렇게 잡을 수 있어서 좋고, 또 그리고 여기 또 MOS, 그러니까 여기 red dot이나 scope를 장착할 수 있는 요게 장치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Glock 27을 오래전에 하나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김환식 프로가 사용하던 거였는데 제가 이제 중고총 사용하다가 몇 번 쏴보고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왜냐하면은 저 그립감이 좀 안 좋았어요. 저 손에는 좀 크다 그럴까? 좀 간풀어요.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 저는 팔았거든요.
오케이, 오늘은 처음으로 보는 용 문양이 있는 걸 처음으로 보는데요. Glock 27이고 Gen 3 40 Smith & Wesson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